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터프빌트에서 나온 신제품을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터프빌트는 참 재밌는 아이템을 잘 만든단 말이에요. 터프빌트 하면 원터치 공구집도 유명하지만 아기자기한 수공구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근데 회사의 이름에 걸맞게 굉장히 터프하게 잘 만들어요. 그리고 독특하죠. 최근에 출시가 되었던 두 가지 제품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첫 번째로는 scraper로도 활용이 가능한 2in1 유틸리티 나이프였습니다. 평상시에는 유틸리티 나이프로 활용을 하다가 한번 올렸다가 내리면, 그렇죠, scraper로도 쓸 수 있는 굉장히 독특한 아이템이어서 mega of mega hit를 쳤던 제품이었죠. 한때는 물건을 구할 수도 없었으니까요. 두 번째로는 탄창형 유틸리티 나이프. 칼날 사용량이 많으신 분들에게 획기적인 제품이었죠. 칼날 사용량이 많으신 분들을 위한 빠른 작업이 가능하게 만든, 빠른 작업이라기보다는 독특했던, 재밌었던 1초 만에 칼날을 교체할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도 덩달아 메가히트를 쳤었죠. 오늘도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린 이 제품도 이번에 터프빌트에서 5가지 유틸리티 나이프를 동시에 출시를 했습니다. 제품이 많은 만큼 빠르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접이식 유틸리티 나이프 12-C입니다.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컴팩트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특징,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접이식 유틸리티 나이프도 양손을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홀드 버튼을 누른 다음 내 손으로 빼서 활용을 했어야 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제품은 그렇죠, 굉장히 부드럽죠. 이렇게 보시면 달랑달랑. 그러면 장점이 생깁니다. 맞습니다. 한 손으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 어떻게? 이렇게요. 하지만 이렇게 부드러울 경우 단점이 생길 수밖에 없었죠. 바로 유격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제가 이 제품을 처음에 만져보고 확인을 해봤던 게 유격이었거든요. 근데 부드러운 반면 유격이 거의 없습니다. 딱 물어서 잡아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한 가지 추가적으로 독특한 점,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칼을 사용할 때는 세워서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손목에 부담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손목 사용량 많다 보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손목의 부담감을 줄여주기 위해서 꺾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손목의 부담이 적을 수밖에 없겠죠. 상단의 릴리즈 버튼을 눌러서 칼날을 원터치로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 원터치로 끼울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특징은 아래쪽에 벨트 커터가 있다는 점인데요. 끝으로 이렇게 위험하게 자르지 않고 홈에다가 끼워놓고 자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자를 수가 있겠죠. 마지막 장점으로는 벨트 클립이 있습니다. 바지 주머니에 걸어서 휴대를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야, 이거 제품 하나마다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이러면은 영상 길이를 맞출 수가 없겠는데요. 금액은 10,000원 초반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10-A. 이 제품은 굉장히 재밌습니다. 사이즈가 작은 제품보다는 큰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 왜냐하면 그립감이 좋아지기 때문인데요. 상대적으로 큰 힘을 줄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 제품은 큰 힘을 쓸 수 있음에 더불어 편의성까지 같이 넣어놨어요. 제품의 특징을 하나하나 살펴봐드리게 되면 전체적으로는 고무 그립이 씌워져 있고요. 큰 힘을 주기 위한 손가락 그립이 별도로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 페인트 뚜껑 오프너가 있고요. 네 번째 특징은 칼날을 뺐다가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더불어 칼날을 뺐다가 릴리즈 버튼을 누르게 되면 칼날을 뺄 수가 있는데요. 근데 한번 내렸다가 올리면 다시 나옵니다. 한 번 더 릴리즈 버튼을 누르고 제거를 하게 돼도 내렸다가 올리면 또 올라와요. 빼고 내렸다가 올리면 또 올라가고. 그렇죠. 칼날 보관과 더불어 자동 장전 기능까지 있다는 거예요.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보셨겠지만 뒤쪽을 보게 되면 블레이드 스토리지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잡고 앞으로 밀게 되면 털컥 열리죠. 짜라짜라짜. <laughs> 안쪽에 칼날을 최대 10개까지 보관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칼날들이 올리면 자동으로 올라온다는 얘기가 되겠죠. 빠른 작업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준 제품인데 이 제품도 아래쪽에 마찬가지로 벨트 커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더욱더 안전하게 쓸 수 있게 설계가 된 제품이에요. 바로 원하는 만큼만 칼날을 빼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벨트 커터까지만 칼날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맞습니다. 현수막 철거 작업을 하시거나 케이블 타이를 빨리빨리 끊어내야만 하는 작업을 할 때만, 무슨 말이야 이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떻게? 안전하게. 칼날이 나와 있지 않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인 장점, 우리 박스 많이 뜯으시는 분들, 칼날 때문에 박스 뜯다가 안에 있는 제품 비워보신 분들, 와, 제가 옛날에 비옷 박스 열다가 위에 있는 비옷을 쫙, 그때는 칼날을 조금만 빼서 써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요렇게 딱 박스 뜯을 만큼만 칼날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한 번 더 밀게 되면 원래 쓰는 유틸리티 용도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억지로 빼서 쓰는 게 아닌 딸깍 걸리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사용을 하다가 다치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편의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품의 금액은 기능이 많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10,000원 후반대예요. 저렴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11-A. 앞에서 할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상대적으로 할 말이 없는 제품인데 손목 하나는 기가 막히겠죠. 왜냐하면 이런 접이식 유틸리티 나이프에 요 각도 기능은 억센 작업을 하기에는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정 부분에 문제가 생길 경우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문제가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근데 이 제품은 원래 그러라고 나온 제품이죠. 손가락 지지대 부분도 있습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고무 그립이 씌워져 있고요. 원터치로 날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칼날을 제일 안쪽까지 넣어놔도 벨트 커터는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살짝만 밀게 되면 박스 커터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밀게 되면 유틸리티 나이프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꺾어서 출시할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요? 각도가 그냥 봐도 편합니다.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보게 되면 블레이드 스토리지가 보이지 않죠. 뭐 밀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이 제품은 앞에 있거든요. 블레이드 스토리지 부분을 손으로 잡고 밀게 되면 이렇게 열리게 되거든요. 이 제품도 안쪽에 최대 10장까지 블레이드를 보관할 수가 있는데 참 디테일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이런 식으로 블레이드 스토리지가 열리게 되면 칼날이 안에 있다가 뭔가 빠져나올 것 같잖아요. 근데 안 빠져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왜냐면 얘네 안에 자석으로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칼날, 아이고, 빼서 보여드리게 되면 안쪽에 자석으로 붙여놨기 때문에 그냥 넣으면 딱 붙어 있습니다. 디테일하단 말이야. 얘기를 한 줄 알고 까먹고 넘어갈 뻔했던 페인트 뚜껑 오프너도 들어있고요. 제품의 금액은 2만원 초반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왜 얘가 얘보다 더 비싸지? 나는 얘가 기능이 더 많아서 비쌀 줄 알았는데 얘가 얘보다 더 비싸게 출시가 되네요. 자, 지금까지 라이트한 작업용 유틸리티 나이프 3종을 소개를 해봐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릴 두 가지 제품은 하드한 작업용 유틸리티 나이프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11-G입니다. 세 번째랑 비스무리하게 생겼죠. 생김새만 비슷해요. 손목의 부담을 덜기 위한 아르고 타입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이 제품은 독특하게 앞쪽에 보게 되면 블레이드 가드가 있습니다. 보통 유틸리티 나이프들은 칼날 자체가 들어가죠. 근데 칼날 자체가 들어갔다 나온다는 말은 안쪽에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기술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 칼날이 빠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터프빌트를 쓰면서는 아직까지 칼날이 빠진 경험은 없는데 옛날에 저 막 3,000원짜리 2,000원짜리 막 그런 유틸리티 나이프들이 있어요. 걔네들은 빠집니다. 힘을 조금만 주려고 하면 툭 하고 빠져버려요. 근데 제가 하드한 작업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제품도 전체적인 외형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고무 그립이 씌워져 있고 손가락을 걸 수도 있고요. 기능적인 부분은 여기서 끝입니다. 안전 한 가지만 추가하고 칼날을 거의 완벽하게 물어주고 있는 기능밖에 없어요. 먼저 안전기능. 그렇죠. 블레이드 가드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블레이드 가드를 뭐 어떻게 하란 얘기야? 얘는 독특하게 블레이드 가드가 안으로 들어가고 나오게 할 수 있는 타입이거든요. 근데 방금 보셨다시피 한번 걸리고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었죠. 맞습니다. 칼날을 반만 쓸 수도 있고 모두 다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가드 부분이 칼날의 유격을 잡아줄 수는 없습니다. 말 그대로 칼날 보호용이에요. 그리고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 칼날 유격이 아예 없습니다. 칼날이 부러지지 않는 이상 휘거나 빠지지 않아요. 우리가 유틸리티 나이프를 활용을 하는 이유가 칼날 휨이 불편해서거나 칼날이 앞으로 전진하거나 빠져버리기 때문인 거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칼날을 푸는 방식이 볼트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자 드라이버를 활용을 해서 풀 수도 있지만 옆쪽 링 부분을 손으로 톡 들게 되면 위로 올라오거든요. 이 부분은 풀면 되는데 일단 뭐 푸는 거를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필요는 없으니까 <laughs> 그냥 손으로 열게요. 카메라 안 보고. 이렇게 뱅글뱅글 돌리다 보면 열리거든요. 아래쪽에서는 힌지가 물어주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제품이 반으로 갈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최대 안쪽에 날 5장까지 보관할 수가 있는 부분이 나오고요. 칼날 부분을 위에 두 군데서 이렇게 물고 있기 때문에 이게 빠지겠어요? 안 빠지겠어요? 안 빠지겠죠? 칼날을 모두 쓴 경우에는 칼날을 제거했다가 다시 홈에 맞춰서만 끼워주고요. 뚜껑을 덮고 볼트로 체결을 해. 이 부분도 그냥 제가 볼트로 체결할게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필요 없겠죠? 그렇죠? 이렇게 체결을 하다 보면 앞쪽 부분이 오므라들게 되면서 완벽하게 고정이 되는 겁니다. 사용을 하지 않으실 때는 블레이드 가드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다치지 않게 되는 거니까요. 금액은 10,000원 중반대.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거품을 빼고 기능도 빼고 출시. 다기능 필요 없습니다. 이름 자체에서 말해줍니다. 카페트 나이프 11-CK입니다. CK 카페트 나이프입니다. 현재 앞쪽에 아무것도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뒤쪽에는 정체불명의 끌 같은 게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끌이 아니거든요. 굉장히 뭉툭해요. 그리고 모서리 부분도 맨들맨들하게 갈아놨습니다. 무언가를 긁어내거나 걷어낼 때 쓰는 부분이 아니에요. 맞습니다. 카페트를 고정할 때 쓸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우리가 외국을 보게 되면 카페트를 보통 바닥에다 깔아놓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호텔 같은 부분이 그렇고 그 카페트를 끝맺음 지을 때나 계단에 카페트를 깔 때 모서리가 이렇게 붕 떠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살짝 떠 있는 부분을 완전 딱 밀착을 시킬 때 쓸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칼날은 어디 있어? 이제 아시겠죠? 이렇게 볼트가 있습니다. 또 그냥 저 혼자 풀게요. <laughs> 저 혼자 이렇게 풀어서 제품을 반으로 가르잖아요. 이렇게 무슨 갈매기처럼 벌리게 되면 안쪽에 칼날이 들어있거든요. 칼날 생김새도 독특해 보이죠? 맞습니다. 칼날을 한 장 빼서 보여드리게 되면 이 양쪽 끝부분에는 칼날이 없는 이 무슨 면도칼처럼 생긴 칼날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자르라고 나온 칼날인 거죠. 이 부분을 안으로 집어넣는데 뭐 빠지냐 안 빠지냐를 제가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칼날 구멍 자체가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빠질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반대쪽에는 암놈 홈까지 있거든요. 이렇게 만나게 되면 제품 자체가 그냥 아예 만나버린다는 얘기가 되겠죠. 또 저 혼자서 보여드리지 않고 고정을 하고요. 꽉 고정을 하게 되면 칼날 유격 따위는 아예 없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칼날의 휨 정도는 있거든요. 제가 카페트 작업을 안 해봐서 그런데 이 칼날이 휘는 게 좋은 건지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건데 안전기능 그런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잘 써라. 아르고 타입으로 손목 보호하게 만들어놨고 칼날 짱짱하게 고정을 시켜놨으니 넌 일에만 집중해, 요런 느낌이에요. 금액은 10,000원 초반대로 접이식과 금액이 비슷합니다. 기능과 편의성을 오늘은 터프빌트에서 2024년 새롭게 출시한 유틸리티 나이프 5가지를 한 번에 소개를 해봐드렸는데요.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도 영상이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어요. 할 말이 워낙 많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를 해드린 유틸리티 나이프 5가지 각 2개씩 총 10개를 나눔이벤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어떻게 활용을 하실지 댓글 남겨주신 후 나눔이벤트 신청을 해주신 분에 한해서 베스트 댓글을 선정해 제품을 보내드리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두 번째 아니면 두 번째.